행복 인생 수업을 진행하는 행복큐레이터 이재홍입니다. 오늘은 행복 인생 수업의 21강입니다. 21강의 제목은 중학행복수업 행복이란 무엇인가 입니다. 우리나라 전체 중학교의 약 3분의 1 정도 중학교에서는 행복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행복연구센터에서 만든 교과서를 가지고 행복에 대한 수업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전부 중학교에서 행복 수업을 받지 못하셨잖아요. 지금 현재 중학교에서 행복학을 배운 중학생들은 우리들 기성세대에 비해서 아마 훨씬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을 것입니다. 행복에 대해서 자세하게 잘 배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중학교 행복 수업 제1장의 제목이 행복이란 무엇인가입니다. 그 행복이란 무엇인가는 미다스의 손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스 신화의 미다스 왕의 미다스 손이라는 거 여러분 대부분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미다스 왕은 자기가 엄청난 부자가 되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신에게 빌었어요. 자신의 손이 닿는 모든 것이 전부 황금으로 변하게 해달라고 간청을 한 거죠. 결국 신이 그 간청을 들어줬습니다. 그런데 그 미다스 왕이 처음에는 얼마나 즐거웠겠습니까? 만지는 것마다 전부 황금으로 변하니까, 아, 내가 이제 세상에서 제일 부자가 됐구나, 아주 기분이 좋았죠. 그런데 음식이나 포도주 같은 그런 것들도 전부 만지기만 하면 황금으로 변해버려 가지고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엄청 당황했겠지요. 결국은 자신의 사랑하는 딸도 만지자마자 황금상으로 변해버렸습니다. 결국 그 미다스의 왕은 얼마나 불행한 사람이 됐겠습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부자가 되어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될 거라고 그 미다스 왕은 믿었지만 결국 가장 불행한 삶이 되고 말았다는 이 이야기가 중학생들이 배우는 행복 교과서에 가장 처음 나오는 내용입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중심에 성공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돈을 벌면 또는 지위가 높아지면 명예를 얻게 되면 그게 바로 성공이고, 성공하면 비로소 행복해진다고 믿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중학교 교과서에서는 그러한 생각을 바꿔주기 위해서 이러한 미다스 손이라는 그런 내용을 가장 먼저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은 생각이 바뀌어야 됩니다. 옛날에 태양계의 중심이 지구라고 생각을 했죠. 그게 천동설이죠. 그런데 사실은 태양계의 중심은 태양이었습니다. 그게 이제 지동설로 바뀌었죠. 그래서 이제 갈릴레이 얘기도 나오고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얘기들이 있는데, 결국은 우리가 어떤 태양계의 중심이 지구가 아니고 태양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바꾼 것처럼 성공이 우리의 행복의 가장 중요한 요건이 아니다, 그러한 생각을 바꿔주려고 그렇게 이 중학교 교과서에서는 그러한 미다스의 왕의 사례를 제일 먼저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저 얘기도 나옵니다. 태양계의 중심이 천동설에서 지동설로 바꾸는 것처럼 우리가 성공이 행복의 중심이 아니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라고 교과서에서는 굉장히 처음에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성공 대신에 행복을 우리 삶의 중심에 놓아야 된다. 성공하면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행복하면 성공해질 수 있다고 믿어야 됩니다. 저게 그 중학교에서 교과서에서 나온 내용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행복은 의식적으로 노력하고 적극적으로 추구해야만 얻을 수 있다라고 계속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행복하다는 것은 마음이 즐거운 상태고, 마음의 즐거움은 곧 웃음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하루 중에 우리가 얼마나 많이 웃고 사느냐 하는 것으로 우리가 얼마나 행복한가, 그게 결정이 되는 것이고, 결국 우리가 행복한 어떤 웃음을 많이 웃으면 행복 호르몬, 엔돌핀, 도파민, 뭐 이러한 호르몬들이 나와가지고, 세로토닌 같은 호르몬들이 나와가지고 그게 우리의 면역력을 높여서 건강하게 만들고 또한 장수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진짜로 즐거운 마음으로 많이 웃고 살 건가, 이걸 계속 고민을 해 봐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웃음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학자들이 연구를 해보니까 뒤센 미소라는 게 있고 웃음이라는 게 있고 팬암 웃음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19세기 프랑스의 학자인 뒤센이 최초로 밝혀냈다 그래가지고 뒤센 미소, 뒤센 웃음이라고 하는데, 그 웃음은 진짜 기쁨과 행복으로 우러나오는 그러한 미소를 얘기합니다. 쉽게 말하면 하회탈과 같이 활짝 웃는 미소를 말하는 것이, 이렇게 활짝 웃는 거죠. 이렇게 그야말로 우리나라 하회탈가처럼 활짝 웃는 미소, 그게 바로 뒤센 미소인 것이죠. 그런데 팬암 미소는 어떤 것일까요? 지금 현재는 없어졌죠. 미국의 옛날에 유명한 항공사인 팬 아메리카 항공이 지금 그 항공 승무원들이 굉장히 잘 웃었답니다. 그래가지고 세계 최고의 기내 서비스로 유명을 했던 그러한 팬암 승무원들은 행복하지 않을 때에도 항상 고객들에게 미소를 짓는 거죠. 그게 이제 눈을 크게 뜨고 눈을 크고 예쁜 미소를 짓고 있기에 그러한 미소는 팬암 미소라는 별명을 얻게 됐습니다. 실제로 기쁘지 않는데 그냥 얼굴에 미소만 띠고 있는 거죠. 그 모나리자의 미소가 웃는 듯 마는 듯 아주 유명하지 않아요? 모나리자 미소. 그런데 학자들은 그러한 모나리자의 미소가 전형적인 팬암 미소라고 규정을 했습니다. 그 하코와 켈트너라는 학자가 30년간 이제 연구를 했는데, 1958년과 60년에 캘리포니아 오클랜드에 있는 밀즈 칼리지라는 어떠한 그런 학교의 졸업생 141명을 연구 대상으로 해가지고 이제 오랫동안 연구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 졸업생들이 졸업 앨범 속에서 이제 웃고 있는 그러한 미소를 한번 웃는 표정을 연구를 한 거죠. 그리고 그 졸업생들을 계속적으로 이제 추적해 가지고 연구를 진행한 겁니다. 30년 동안이나. 그래가지고 졸업생들이 27살 되던 해, 또 43세, 52세가 되던 해에 연구자들이 인터뷰를 한 거죠. 그러니까 그들의 다양한 어떤 삶의 측면들을 조사를 했습니다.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 건지, 건강 상태는 어떤 건지, 그리고 얼마나 행복한지, 어느 정도 부유한지 여러 가지에 대해서 이제 다양한 어떤 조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졸업 앨범에서 환한 미소를 지었던 그러한 정말로 뒤센 미소를 지었던 사람들은 그러한 인위적인 미소, 편한 미소를 지었던 사람보다 건강생활이나 어떤 건강이나 어떤 결혼 생활이나 건강이나 평균 소득이 훨씬 높게 나왔다는 그러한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또한 1952년 미국 메이저리그 야구 선수 중에서 메이저리그 선수들은 이제 계속 그렇게 이제 매스컴에 나오니까 그 사람들이 얼마나 진짜로 웃고 있는 건지, 얼마나 어떤 편한 미소를 짓는지 아니면 뒷샘 미소를 짓는지 알 수가 있겠지요. 그 사람들이 이제 150명에 대해서 2009년도 6월 이전의 사망자 150명에 대해서 사진을 이제 학자들이 면밀하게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이 세 가지로 분석을 해본 거죠. 그 사람들이 어느 누가 뒷샘 미소를 짓고 있는지, 또 누구는 입 주변만 웃는 억지 웃음을 짓는 건지, 또 전혀 웃고 있지 않은지, 그리고 이들이 과연 몇 살에 사망했는지를 조사를 한 겁니다. 그랬더니 전혀 웃지 않는 사람은 평균 72세까지 생존을 했는데, 억지로 웃은 사람은 평균 75세까지 생존을 했고, 뒷샘 미소, 진짜 활짝 웃는 사람은 평균 80세까지 생존했다는 그러한 이제 연구 조사서를 발표했습니다. 결국 저기에서 보면 정말로 뒷샘 미소, 활짝 하회탈과 같이 활짝 웃는 사람들은 훨씬 더 오래 사는 거죠. 평균 80세까지 살았는데, 그런데 전혀 웃지 않는 사람보다는 억지 웃음이라도 웃는 사람들이 저기 보면은 평균적으로 3세 더 산 거죠. 75세까지 그렇게 생존했으니까. 그래서 웃음이라는 게 우리의 어떤 건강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쳐가지고 우리가 몇 세까지 살 수 있는지, 그 얼마나 장수할 수 있는지를 증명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결국은 건강하게 오래 사니까 웃는 것이 아니라 잘 웃었기 때문에 오래 산다는 그러한 결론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운이 좋으면 행복하고 운이 안 좋으면 불행하다고 소극적으로 생각할 것이 아니고, 행복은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적극적으로 추구해야 되는 대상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행복은 물질적인 조건들의 집합이 아니라 주관적인 상태다. 즉 우리가 얼마나 돈이 많은가, 얼마나 명예를 얻는가, 이러한 것보다 나의 주관적인 상태, 즉 내가 내 마음이 얼마나 즐거운 상태, 즉 즐거운 마음이 바로 행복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과연 얼마나 즐겁게 생활하고 있는가, 얼마나 웃고 생활하고 있는가, 이러한 것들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을 그 중학교 행복 교과서에서는 계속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중학교 행복교과서에 저렇게 나옵니다. 행복은 인생의 기초체력이다. 이유 없이 행복하라. 인생의 어떤 조건에서도 행복해질 수 있다는 생각이 가장 중요하다. 지금 그렇게 행복 수업을 배우고 있는 중학생들이 나중에 이제 좀 성장을 해서 저러한 학습 내용을 생각을 한다면 그 지금 현재 중학생들은 지금 현재 기성세대보다 훨씬 더 행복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3년 전에 출간한 책의 제목도 어떤 상황에서도 행복해질 수 있는 비결입니다. 결국 인간은 어떤 상황에서도 행복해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각각 노력하면 되는 거죠. 우리 마음에 따라 있기 때문에 우리 마음 공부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우리는 조건에 관계없이, 삶의 조건에 관계없이 얼마든지 행복해질 수가 있습니다. 중학교 행복수업 교과서는 제1장 행복이란 무엇인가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그 행복 비결 9가지가 나옵니다. 총 9가지가 나오는데 2장, 3장, 4장은 제가 이제 다음 주에 22강에서 나오고 그 중학 행복수업 행복 비결 9가지를 상으로 해가지고 22강, 그 다음에 그 다음 일주 후에는 5장, 6장, 7장 중으로, 그 다음에 24강에 그 다음 주 하로 해가지고 8장, 9장, 10장을 이렇게 이제 강의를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중학교 행복 수업에 어떤 마음으로 하느냐, 그게 바로 2장, 3장, 4장이고, 무엇을 하느냐, 그게 5장, 6장, 7장이고, 누구와 하느냐, 8장, 9장, 10장입니다. 그런데 사실 저기에 나온 내용은 제가 이미 전에 다 강의를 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 강의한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을 해가지고 행복 교과서에서, 중학교 행복 교과서에서 어떻게 얘기하고 있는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21강의 핵심 내용은 3개입니다. 첫 번째가 행복은 의식적, 적극적으로 추구해야 되는 인생의 기초 체력이다. 두 번째, 행복은 마음이 즐거운 상태인데 실제적으로 환하게 웃는 웃음으로 나타난다. 세 번째, 삶의 조건과 관계없이 누구나 즐겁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 이게 오늘의 핵심 내용 세 가지였습니다. 오늘 행복 인생 수업 제21강은 중학 행복 수업 행복이란 무엇인가 했습니다. 이것으로 제21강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